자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레노입니다 이쪽은 문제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지으면 뭔가 비효율적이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 가지고 여기는 좀 구조를 바꿔야 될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운영 중이기 때문에 여기를 뜯어 고치면 이쪽이 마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 이번엔 플랜을 좀 바꿔봅시다 어느 쪽이 좋을까 생각을 해 봤는데 가운데 구역은 제가 다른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했죠 근데 여기 스탠드 아래 있죠. 이쪽이 활주로 아래쪽일 것 같은데, 자, 활주로하고 스탠드 아래쪽 있죠. 이쪽을 좀 활용해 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자, 일단 이쪽부터 차근차근 건설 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 아이가 있죠. 이 아이를 하나씩 하나씩 지어볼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짓고, 그 다음에 터미널을 한번 지어볼게요. 터미널은 좀 테스트 해봐야 될게 있어서 좀 길게 잡을게요. 일단 이렇게 짓고, 그 다음에 자 여기부터 시작해서 일단은 임시로. 이렇게 쭉 건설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볼게요. 저 만드는 데 시간은 오래 걸릴 거예요. 한 30만 정도 들어갔네요. 자, 그걸 동안 몇 가지 작업을 해봅시다. 지금 돈이 많으니까, 딱 이런 걸 개선시켜볼게요. 여기 보시면 콘크리트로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Bird Strike Prevention System이라고 있어. 이거 새 날라오는 거 방지하는 거고요. 음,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비싸네요. 15,000이나네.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도를 미친지 모르겠지만, 스탠드 두 개당 하나씩 설치를 할게요. 자, 일단 여기는 끝자락이니까 여기 먼저 설치하고, 한번 영향도 볼까요? 아, 일단 지어지고 나서 볼게요. 그런 다음에, 접근하기 용이하게 이렇게 불을 비춰주는 것도 하면 좋고, 그리고, 쓰읍, PAPI 라이 g 라는게 있는데, 이건 또 뭘까요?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아, 이런 식으로 뭔가 이쁘게 만드는 거군요. 이거 한번 지어볼까요? 일단 저희는 이 방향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지어볼게요. 기대가 되죠 하나씩 짓는게 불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어때요 일단 만들어 보고 한번 지켜보자 자 우선은 여기 다 cq t z o n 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여기까지 cq t zone으로 만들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cq t z o n 으로 지정합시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좀 진지하게 지어볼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이전에 보딩데스크가 상당히 많이 밀렸던 기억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짓고 이쪽에다 벽을 만들 겁니다. 벽을 만들고, 자, 나가는 문을 좀 작게 만듭시다. 자, 미디움 문 하나 만들고, 나가는 길 하나 만들고, 자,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 아, 대략 감이 잡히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이 잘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어서 배치를 해보죠. 자, 우선 에어사이드 셔틀버스 스톱을 여기다가 지정하고, 그 다음에, 뭐 이건 아시겠죠? 스탠드를 연결합시다. 첫 번째니까 이 녀석일 거예요. 그쵸? 이렇게 연결할게요. 자 일단 1번 있죠 여기를 일단 끄겠습니다 일단 끈 다음에 이 아래쪽에 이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끊을게요 자 이렇게 끊으면 이거 파괴가 가능하죠 자 이거 없애겠습니다 이거 없애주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서 재가동을 시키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지하로 내려간 다음에 이쪽에서 사람들이 제대로 대기하는지 한번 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일단은 여기부터는 좀 이쁘게 짓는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다듬으면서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인포메이션 데스크를 여기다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고 여기다 하나 만들고 이쪽에다 좌석을 좀 만들게요. 그럼 이렇게 줘야겠다. 하나, 둘 이쪽도 좀 키워야 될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좀만 더 확장을 할게요. 이렇게 확장을 해보고 벽도 없앱시다. 자 이런식으로. 어 버드 스타이크 완성이 됐네요. 저 범위를 한번 볼까요? 어 생각보다 넓네요. 그러면 이쪽에다 하나 지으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연달아 한번 지어봅시다. 운영비가 얼만지 모르겠는데. 아오당 30씩 들어가네. 좀 비싸다. 비싸네요. 저희 돈 벌고 나서 그때 좀 추가적으로 지을게요. 자, 일단 제대로 작동한지 한번 확인해 보죠. 기대가 되지 않나요? 자, 그런데 제가 저렇게 두 명을 고용하는 보딩데스크를 사용하다 보니까 아마 사람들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제니터는 늘 부족 현상이니까. 아이고, 색깔 좋다. 자, 이런 사람들 고용합시다. 자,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나올까요? <laughs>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된다. 제거를 합시다. 이쪽으로 나오다니 좀 실망인데. 그러면 여기를 그냥 문 하나로 만들게요. 그게 맞을 것 같아. 일단 이거 없애고 이것도 없앨게요 여기도 없애고. 야 실망인데. 자 들어왔어요. 그래 두 명이니까 속도가 좀 빠른 편이죠. 그 이러면 되겠다. 자이 정도면 된것 같고. 너는 왜 화장실? 자 이거 고민이죠. 화장실을 어디다 만드는 게 좋을까. 여기를 붙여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중간 중간에 화장실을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여기 먼저 마무리를 지어보자. 시트를 한두개더 지을게요. 왜냐하면 나중에 꽉꽉 채워서 이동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감안해서 그렇게 하고요. 아니 미친 얘들 뭐한 짓거리야 이거. 아 여기다가 왜? 어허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혼내줘야겠어요. 제니터를 더 고용합시다. 쓰읍, 안 되겠는 거 이거. 자 여기 보시면 은근 자리가 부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나갈려는 애들이 벌써 자리를 두개 이상 차지하기 시작했죠. 그러면 이건 좀 머리를 굴려 봅시다. 소파를 더 만들긴 해야 돼요. 자 이쪽도 확장해야 되고 이쪽도 확장을 해야 돼요. 일단 이렇게 하고 벽들 좀 없앱시다. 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타거나 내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보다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스탠드다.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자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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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느새 300만을 찍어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런 거 먼저 다듬고 나서 돈이 잘 벌리게 만든 상태에서 대형을 가야지 그리고 대형 말고 저희가 또 보완해야 될 서비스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그 거기에 들어간 돈들이 좀 은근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지어 봅시다 여기 좀 칸에 띄우고 둘셋 넷. 그리고 이쪽에다 디스플레이를 달면 돼요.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를 여기다 달면 되겠죠? 한세칸 띄웁시다. 좋아요. 그런 다음에 벽을 만듭시다. 이렇게 하고, 이쪽도 정리를 해야 돼요. 여기 없어지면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합시다. 아, 지금 할수 있겠구나. 자, 이쪽도 작업을 해봅시다. 사실 이런 걸 지으면 돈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전기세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뭐 그만한 값어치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CQ 디 n e 재구성을 합시다. 음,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작업을 해줘야 될게 있어요. 바로 화장실입니다. 일단은 자, 이 크기로만 만들게요. 그리고 여기를 막고, 이 안에다가 자, 양변기하고, 아, 그래요. 이거 먼저 지정을 해줘야 되죠. 화장실 지정해주고, 하나 남자, 하나 여자 이렇게 지정을 합시다. 젠더, e 메 a 메어, 자, 이렇게 하고요. 모든 사람들이 다쓸수 있게 자 설정을 한 다음에 그냥 다 양변기만 설치를 하게요. 일곱 개 지어지죠? 그리고 세면대 만들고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핸드 드라이어 쪽에 두 개. 자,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삼들이 좀 행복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잊지 마시고 시큐티 존다 지정을 합시다. 오이 됐네요. 그리고 이쪽도 잘 조절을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데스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자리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딱 맞죠? 만들고, 뒤에다가 문을 만들면 돼요. 자, 큰문 하나 만들고, 이쪽도 하나 만들고, 여기는 벽 하나 막아야겠죠? 됐어요. 이렇게 지어주면 됩니다. 아, 왜 이렇게 막힌 애들이 많지? 일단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이거 먼저 정리가 돼야지만 저희가 뭐 추가적으로 이것저것 짓던가 그렇게 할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남는 공간 사이에는 스태프룸을 만들 수 있어서 좋고요. 자, 완성이 됐죠? 가동을 시킵시다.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이두 번째 스탠드도 작업을 좀 시킬게요. 일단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야겠죠. 자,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만들고 길도 만들게요. 자, 이렇게 임시로 만들고. 그리고 장식을 좀 합시다 나중에 템플릿을 복사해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음잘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런 거 데코레이션 가 가지고 자 이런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설치해 줍시다 자 이제 화장실도 쓸수 있으니까 그래요 가, 집에 가기 전에 똥 싸고 가죠 어, 이런 거 보기 좋아요 이러면 애들이 조금이나마 더 행복해지기 때문에 괜찮아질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저희가 또 해야 될게 있어요 자 이쪽에 있는 템플릿을 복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좀 작업을 해 줍시다 어우 눈부셔 어우 눈부시죠 잠깐만. 화장실은 좀 이쁘게 바꿀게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너무 눈부시다. 그래요. 이 정도면 행복합니다. 자, 그러고 난 후에 이 사이사이에다가 스태프룸을 조금씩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나중에 이게 완성이 되면 여기 템플릿을 다 복사해서 이쪽에다가 붙여넣을 거예요. 한번 그건 시도해봅시다. 자, 완성이 됐죠? 자, 여기는 자, 버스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스탠드 연결하는 거 있죠? 여기 2번 연결합시다. 자, 두 번째 연결하고, 여기 잠깐 끌게요. 잠깐 끈 다음에, 자, 이 녀석 있죠? 이 녀석을 제거시켜줘야 됩니다. 끊어주고, 이것도 끊어주고, 그 다음에 파괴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자리는 나중에 한 번에 없앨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개장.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색깔이 바뀌니까 은근 볼만하죠? 그래요. 원래 이래야 돼요. 제가 그동안 신경을 못 써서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뭐 딱히 운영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하나씩 하나씩 지어주면 좋아요. 에헤이, 이벤트 발생했죠? 빨리 수리하러 왔으면 좋겠어요. 좀 기다리고. 남는 시간에, 너 어, 지금 수리하러 왔죠? 스테프룸을 하나만 더 만들게요. 여기다 만들까? 여기다 만들어도 될것 같긴 한데. 사실 이렇게 하면 공간이 좀 아깝긴 해요. 저 먼데서 보면 꽤나 많은 공간이 사용될 것 같죠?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타입을 봅시다. 여기도 좀만 개선을 시켜볼게요. 자, 버스 스톱을 여기다 만들고. 이쪽은 이렇게 좌석을 몇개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 이쪽 있죠 여기 안내데스크 하나 만들고 자 보딩데스크를 여기다 만들게요 여기다 만들고 뒤에다 벽 만들고 이쪽에 다가는 좀 이쁘게 장식을 꾸며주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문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됐어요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면 될것 같아요 이쪽은 공간이 좀 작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감안해야 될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스태프룸 만들어도 돼요 아니면 상점이라던가 그런 거 만들면 되고요 그런데 고급 상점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인터내셔널이라 그런 데 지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걸 지어야 될지는 좀 고민을 해 봅시다 자 결국은 일단 이쪽은 스태프룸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스태프들이 쉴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놨고 여기 고급 소파들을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건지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번 봐야겠어요 자이 아이 여기다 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으면 되지 않을까요? 한 이쪽에서 앉았으면 좋겠는데. 뭐 어, 봅시다. 아, 이렇게 앉는구나. 그래. 좋네. 다만, 방향이 좀, <laughs> 이상하죠? 에이, 아무리 못해요. 자, 여기 템플릿을 복사해서, 자, 이렇게, 템플릿을 복사한 다음에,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자, 이 템플릿 기능 좋죠? 다만, 음, 잘 실수를 했네요. 자, 여기만 복사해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쪽에, 이 아이 있죠? 이 아이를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음 마음에 드는구만 됐어요 이런 피로도가 상당히 빠르게 회복되죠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뭐 어찌됐건 여기는 아 그래요 참 너네들 더럽게 쓰는구나 근데 괜히 흰색 바닥으로 한것 같아요 근데 이게 행복도를 좀 올리려면 뭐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상점이 필요하긴 합니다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행복도를 올리게 하려면 샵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쵸 뭐 어찌됐건 여기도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연결할게요 자, 버스 스탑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스탠드 연결하고, 세 번째죠? 이렇게 연결합시다. 그 다음 스케줄이 없기를. 자, 잘 가요. 그 다음에, 클로스 스탠드. 됐다. 꺼졌습니다. 자, 잠깐 멈추고, 자, 없앱시다. 여기죠? 자, 개장합시다. 오잇. 이거 색깔이 좀안 이쁜데? 괜히 지었다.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앉아서 쉬는데, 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찌됐건 여기 좀더 확장을 해보죠. 자, 이번에는 터미널 좀더 크게 만들 겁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여기도 이부분은 없앱시다. 자, 됐어요. 일단 여기도 좀기다려보자 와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산 많이 타? 이쪽에 의자를 좀 많이 만들어주긴 해야 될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건 좀, 의외네요. 깜짝이야. 자, 사람들 엄청 많이 타죠? 이건 좀 버스를 더 배치해야 되겠는데? 버스를 좀더 고용합시다. 자, 이 아이를. 한 4대만 더 고용을 할게요. 스타트럭도좀 미리 고용을 합시다. 자 아무래도 버스들을 좀더 고용을 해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제 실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설치가 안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 아이죠? 파킹랏 얘는 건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설치를 할게요. 그래서 일단 이 라인을 따라서 설치를 하는 걸로 합시다. 가운데가 아깝긴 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짓고 이 아이를 이런 식으로 지으면 됩니다. 되죠? 자 이렇게 할게요. 서비스 도로를 이렇게 뺑 둘러서 배치를 시킵시다 됐네요 깔끔하죠 자 여기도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일단 템플릿을 아그 전에 이거 먼저 해야겠다 자 바닥을 먼저 깔게요 바닥을 먼저 깔고 이 아이였죠 이 아이를 좀만 더 깔고 여기다가 시트를 좀두개더 세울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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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죠 여기를 복사할게요 이 부분을 복사해서 잘안 보이긴 한데 한 여기다 지우면 됩니다 오잇 자 이렇게 복사가 가능합니다 멋지죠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완성되면 또 연결을 합시다. 여기만 어떻게 정리되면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죠. 자, 문은 여기, 문은 여기. 그리고 이쪽도 문은 여기. 여기 맞죠? 음, 좋아요. 빠르게 지어지죠? 보기 좋네요. 접시 도로도 연결하고. 음, 좋아. 이게 완성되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까 전부터 계속 했는 거니까 그냥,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 자리 에 은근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도 이렇게 도넛을 만들어주긴 해야 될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런 아이 있죠? 이런 아이를 심어줄게요. 그러고 나서 템플릿으로 복사합시다. 자, 괜찮네요. 오이. 생각보다 많이 싫러운데 그쵸? 그래서 여기는 언제쯤 완성이 됩니까? 이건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볼게요. 설마 이거 못 지으러 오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결정을 합시다. 이거 파괴할게요. 이거 파괴합시다. 그리고 나서 위에다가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활초로를 건설하기 좀 애매보아 하니까 여기다가 제 실내 저장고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지정하고 자 그러고 난 후에 여기 좀더 확장을 할게요 아니면 이쪽을 확장시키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자 우선은 에어사이드 버스 스톱 있죠 이거를 먼저 한이 정도 지어줄게요 저열칸 사용합시다 이번엔 자열칸을 이런 식으로 쭉 만들게요. 일단 해봅시다. 이건 다음에 이 내부를 복사하면 되잖아요. 그쵸? 자, 거의 다 완성이 된것 같죠? 한번 복사를 해보죠. 자, 여기를 이렇게 복사해서 자, 이렇게 지으면 되겠죠? 지어봅시다. 멋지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걸또 복사해서 이쪽에다 붙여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도 복사하고 그래요. 대칭 얼마나 이쁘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보도를 깔아줄게요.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아 아닌가? 기분 다시겠죠? 뭐 어떻게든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쪽 라인 있죠 이쪽 라인을 연결합시다 터미널로 연결할게요 그리고 이쪽도 길을 한번 만듭시다 임시로 음 깔끔하죠 자 여기가 거의 완성이 되면 이쪽도 매핑을할 거예요 지금은 이쪽에서 6개 스탠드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이쪽은 뭐 제대로 설치하면 8개가 가능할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죠 이쪽을 또 복사합시다 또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너무 큰가? 크네요 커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찍겠습니다 그리고 문도 이쪽에 하나씩 만들어주고요 그리 여기 없앨게요 자 이렇게 합시다 기대가 되죠 자 헷갈리지 않게 네이밍도 설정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여기 건설이 안 돼있죠 이거 이유가 있어요 이 안에다가 화장실 영역을 지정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있는 걸 복사합시다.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되죠. 깔끔합니다. 행복하죠. 자, 이쪽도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곧 작업을 진행해볼게요. 자 이름을 지어줍시다. 7번이고요. 여기도 헷갈리지 않게 이름을 바꿔줍시다. 그리고 바로 작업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잘 돌아가죠? 별일 없을 거예요. 아 여기 막혔구나. 이거 뚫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행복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음 어찌하면 좋을까? 상점을 좀 만들긴 해줘야겠어요. 상점을 몇 개까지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트라이 해봅시다. 생각해 보니까 아래쪽에도 이런 건물들을 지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다가 터널을 뚫을게요. 그래서 제 이쪽을 없앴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 있어요. 이것도 하다가 좀 조율을 해서 적당한 위치를 찾아볼게요. 자, 그나저나 항공편이 상당히 많아졌기 때문에 이걸 좀 조치할 필요가 있어요. 한이 정도까지만 확장을 시켜볼게요. 그리고 여기 벽 없앤 다음에 자 이쪽도 연결합시다. 이렇게 연결하고 지금 체크인 프로세스 자리가 상당히 모자르죠. 그래서 저희가 좀 개선을 해야 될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다가 임시적으로 몇개 지을게요. 셀프 체크인은 아직 못 쓰니까 일단 급하니까 이 정도 지어놓을게요. 이렇게 놓고. 이게 완성이 되면 3대 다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얘네들 다 위치 바꿀 겁니다 이런 거다 치워버릴 거고 여기를 이제 모든 공간을 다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재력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난 지금 고민 중이에요 바로 설계를 할까 말까 자 이런 거 일단은 다 채워주고 여기도 없애주고 이렇게 없애주면 되겠죠 여기도 없애줄게요 자 이렇게 합시다 이제 조만간 메시지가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자, 아, 이제 저희 새로운 인력들을 고용해야겠죠? 패친저 서비스 에이전트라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고용합시다. 자, 빨리 와서 앉아서 일합시다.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그리고 이쪽 있죠? 이쪽도 일단 시적으로 시큐티 설정을 해야 돼요. 이 아이죠? 일단 스몰로 먼저 합시다. 네. 우선은 시큐티 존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연결합시다. 이렇게만 연결하고 이쪽 라인이 있죠? 여기다 지워주면 돼요. 자, 어딨더라? 이 아이죠? 스몰. 그리고 여기 맞고. 빠르게 지워봅시다 금방 할수 있을 거예요 참 기대가 되죠 이렇게 넓어진 공간을 어떻게 사용할까 근데 가운데는 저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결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저희가 함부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한몇편있다가 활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가운데는 다 시큐리티 체크 포인트니까 여기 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합시다 이렇게만이죠 여기도요 음 여기도 그냥 비워버립시다 음, 이거를 없앨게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합시다 그리고 이 끝자락 있죠 새 나가지 못하게 벽을 만들어 줄게요 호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마크가 곧 없어질 거예요 우와 사람들 정말 많죠 빨리 정리가 돼야 될 텐데 좀만 버텨봅시다 그리고 여기 있는 녀석을 좀 정리를 합시다 나는 이거 없애고요 이쪽에다 지을게요 이거죠 일단 이런 식으 지어주고 그 다음에 활주로를 여기에서 이렇게 쭉 연결할게요 이거 제대로 지운 거 맞지? 왜 이러지? 음. 한번 봐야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연결합시다. 자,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됐죠. 일단은 이 안에다가 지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거 지을 수 있으면 나머지 건물들도 몇 개는 더 지을 수 있어요. 여기도 연결합시다. 땅굴를 파가지고, 자, 이 아이 있죠? 이 아이를 짓고 지하로 내려가서 연결합시다. 자, 이렇게 하고. 위로 올라가서, 음, 여기에다가 뭔가 좋은 걸 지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좀 자리를 마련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이쪽은 두 칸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걸로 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커다란 건물 하나 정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 제니터가 여전히 부족합니다. 글일 났죠? 계속 짓다 보니까 지금 수익이 좀 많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지켜보면 어느 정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체크인 포인트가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바로 확장하긴좀 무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돈이 벌린지 좀 지켜보고 돈이 벌린다 싶으면 그때 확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여기도 미리 공간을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제가 몇 칸까지 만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쪽에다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럼 2층이 되죠. 여기. 2층을 활용합시다. 자, 지금 수입하고 지출이 어느 정도 비슷해져가지고 이제 돈 오르는 게좀 정체가 됐어요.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그 건물이 클수록 유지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발전을 시킬 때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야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왕창 지었죠. 자 그래서 지금 시간대에 조금이라도 벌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아이싱패드라는 게 있었죠 이거. 이거를 만들긴 해야 된다. 근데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좀 고민이긴 한데. 그리고 웃긴 거는 이 옆에 이런 식으로 길이 연결돼 있어야 돼요. 머리 아프죠 음 어떤 식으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이건 아니면 일부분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될것 같긴 해요 한번 시도해봅시다 자몇 칸짜리죠 이게 대략 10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없애봅시다 자 결빙 방지 패드 한번 지어봅시다 상당히 비싸죠 음 비싸네요 여기는 도로를 연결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걸 지으면 저희가 디아이싱 핸들링 시스템 이 부분 이죠 이걸 활성화 시킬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얘도 차량이 필요합니다. 한번 구해봅시다. 개빙 서비스 방지 버스 어디 갔니? 어, 여기있네 아, 개빙 서비스 방지 트럭. 이거 한두개 정도 만들어줄게요. 어이? 자, 그걸 통한 이쪽에다가 쓰레기 처리 서비스를 한번 제공해 볼게요. 중형기가 적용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하나 지어 놓고요. 그리고 길 하나 만들고, 이쪽에도 차량 보관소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 아이죠? 이 아이를 하나 만듭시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쓰레기 트럭도 미리 고용을 합시다. 에어크래프트 카빈 클리닝 트럭이라고 되어있죠 이거 한 8대? 8대 정도 고용을 할게요. 아, 만든 중이죠. 좀 기다립시다. 분명히 쓰레기 처리 서비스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딱히 없나요? 넌가요? 맞네요. 자, 얘는 이쪽에다 저장을 시키고요. 그리고 오퍼레이션 쪽으로 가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합시다. 어이? 됐죠. 아, 이런 서비스 이제 제공받네요. 신기하네. 지켜보면 괜찮은 거다볼것 같아요. 자, 수리도 받고요. 얘는 쓰레기 처리 안 받고, 얘도 안 받고요. 쓰레기 처리는 얼마나 받는지 좀 봐야 될것 같아요, 이것도. 언젠가는 뭐 받는 사람이 좀 생기겠죠. 자, 쓰레기 서비스를 얼마나 번지 한번 볼게요. 여기도 가서 음... 300... 크으, 300밖에 못 벌었네요. 많이는 못 버네. 근데 나중에 항공기들이 많아지면 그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결빙 방지 서비스는 아직도 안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먹을 거 장사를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한번 공간을 만들어 볼게요. 자, 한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큰편이기도 한데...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어. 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문을 만듭시다. 일단은, 이쪽에다 카운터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겠죠? 아마 이렇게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잠깐만. 그리고 계약을 한번 찾아보죠. 조건이. 크기는 만족하니까 좋은 제품들 막팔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시도해보죠. 라지 제품, 여기다가 두개 정도 배치하고, 또 조건을 봐야지. 너 말고, 선반 9개가 있어야 되고, 캐시. 좋아. 선반 9개 한번 만들어보죠. 이런 아이도 좀 만들어놓고. 자, 이렇게 좀 장식을 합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차라리 얘들좀 뒤로 밀어야겠다. 세세고 자, 이 아이들을 그냥 뒤로 밀을게요. 그리고 이 사이에다가 화분을 큰 걸로 좀 설치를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지어볼게요. 그리고 계약은 아마 다될 거예요. 난 높은 데랑 한번 계약을 해보죠. 이런 애, 애들 있죠? 호잇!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타일도 좀 이쁘게 깔게요. 자, 여기는 어떤 식으로 깔아주는 게 좋을까? 너무 칙칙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런 건 어때? 음, 그래요. 한번 지어보죠. 저번들은 일정 시간이 되면 그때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기다리면 될것 같고. 와, 사람들 많이 와서 본다. 어우. 뭐여 이거 어이 뭐여 이거 그리고 윈도우도 좀 만들게요 좀 장사 잘되는 느낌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커다란 윈도우를 하나 둘셋넷 네, 이렇게 찍겠습니다 어 장사 잘되는데? 잠깐만 아 이, 뭐여 이거 어 이런거는 처음 보네요 자 반대쪽도 점원들이 오면 행복해질겁니다 어씨 장사가 너무 잘되는데요? 자, 너네들 해피 한잔 볼까? 자, 행복도가 쭉쭉 올라갑니다. 조그만 이거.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방향이 바뀌었네요. 자, 이거 위치를 좀 바꾸겠어요. 이쪽은 지금 장사 중이니까 제가 나중에 위치를 또 바꿀게요. 그냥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여기 쪽 없애고 좀더 장치를 꾸며볼게요. 그게 맞겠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좀 먹을 수 있는 자리도 마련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데, 이거? 어 좋죠 갑자기 돈이 잘 벌리고 있어요 자 이코노미를 봅시다 자 프랜차이즈가 갑자기 돈이 확 뛰고 있죠 지금 만골드까지 벌리고 시작했어요 물론 많은 돈은 아니에요 만돈 아닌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나아진 것 같죠 그래도 얘들 해피해지니까 참 좋네요 보세요 뻔히 올라가죠 이러면 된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치 바꿉시다 카운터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게 맞죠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게 맞고, 이쪽 라인이 있죠? 이쪽에 좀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음, 이렇게 하고, 얘를 복사해서 이 옆에다 하나 붙일게요. 그럼 이쪽에 앉아서 쉬거나 먹을 수 있겠죠? 행복하네요. 그리고 여기도 꽃단장은 합시다. 자, 이렇게만 할게요. 아니다. 좀만 더 하자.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 올 거예요. 생각보다 장사가 잘 돼서 좋네요. 그쵸? 일단 여기까지 정리되면 애들이 앉아서 쉴 거예요. 자, 저녁이니까 나가시고요. 그래도 행복도 수치가 많이 나아졌어요, 다들. 뭐 화장실이 많이 있으니까 자주 애용할 테고. 음, 다행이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그래서 샵을 좀몇 개만 더 만들면 얘들이 좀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럴 거라 생각이 돼요. 어찌됐건, 다행이죠. 어허, 이거 왜 이럴까? 뭔가 이상하죠? 아, 이런 건좀 다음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장시간 동안 봐주시느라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